음, 불쾌한 것이다. 그렇죠? Uh, one would not, 아니, would one not then be better off without it altogether? 음, <clears throat> 자, 그렇다면이지? 그렇다면 어, 어떤 사람들은, 일반인을 가리키니까 사람들은 그것이 전혀 예, 전혀 없다면 better off, 더 나을까요? 자, better off는 뭐 보통 이제 경제적으로 좀 잘 살고 문제없이 살고 행복하고 이런 뜻입니다. 하지만 뭐 어, 경제적이 아닌 경우도 어, 많이 있어요. 마음적으로 뭐, 마음적으로 그냥 건강하게 그렇게 뭐 어, 슬픔이란 게 없으면 사람들은 더 잘 살지 않을까요? 그런 뜻인데 가정법이죠. would를 사용해가지고 어, 가정법이니까 어떤 뜻이 내포되어 있겠어? 슬픔이란 게 없다고 해서 더 잘 살진 않을 거다라는 주장이 어, 좀 들어있다고 봐야지. 그리고 어, why accept, 이제 사람들이 슬픔이라는 걸 인정한다는 거야. 슬픔이 없다고 해서 나, 나은 게 아니란 말은 뭐 슬픔이 어, 그 어, 있는 게 맞다. 뭐 이 정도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말을 할 수 있지. 왜 그러면 사람들은 그 슬픔이라는 걸 이렇게 우리 인생 속에서 인정하고 사는 걸까요? 그, 그 loss, 슬픔이 주는 또는 그 슬픔 자체가 가져가는 상실감이 어, 실제로 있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뭐뭐 할 때조차도는 뭐뭐 양보의 뜻으로 해석하면 된다. 아마도 우리는 어, 이런 말을 해봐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 it는 이제 그 grief고 그 슬픔이라는 거에 대해서 말을 하는데 뭘 말하냐면 이걸 말하는 게 어떨까요? 이거 스피노자라는 사람이 regret에 대해서 말했던 거. 스피노자가 뭐 후회 어, 또는 뭐 어, 아쉬움에 대해서 스피노자가 했던 말이 있어. 그 말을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요? 음, 슬픔에 대해서 스피노자의 후회에 관한 말을 인용하는 게 어떨까요? 그 말이 뭐냐면 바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that절이라고 말했는데요. 어, whoever feels it. 이제 이거는 regret겠지. 이건 스피노자가 한 말인데 어, 후회를 아쉬움을 느끼는 사람은 누구라도 두 배로 어, 기분이 안 좋고 또는 두 배로 어, 무력감을 느낀다. 아, 무슨 말입니까? 후회를 느낀다는 것은 좋은 게 아니란 말이지. 음. 좋을 것은 없다 이 말이야. 음. 뭐 슬픔도 마찬가지고. 어, 두 배로 느낀다는 말은 뭘까? 예를 들어서 너희가 수능 시험을 봤는데 어, 나중에 채점해 보니까 어, 삼 번 하려다가 사 번 했던 게 있었어. 그리고 틀린 거야. 삼 번 할 건, 삼 번 할 것을 하면서 후회를 하지? 그러면은 후회 안 해도 어차피 틀려서 기분이 나쁜데 후회까지 하면은 더 기분 나쁘지. 뭐 그런 뜻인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사람의 말을 인용한가 보자. 로렌스 토마스라는 사람은 또 이런 말을 했는데 that절이라고 말했습니다. The utility of negative sentiment. 부정적인 감정들의 유용함이 있는데 그 유용함이 uh, lies in their providing a kind of guarantee of authenticity for such dispositional sentiment as love and respect. 자, 중간에 건 이따가 해석하기로 하고, 음, 자, 이런 부정적인 감정의 유용성은 다음과 같은 곳에 있다. 다음과 같은 것이다. 어, 그 부정적인 감정이 뭘 제공해 주는데 일종의 보장을 제공해 주는데 어, 참인지 거짓인지, 예, authenticity, 참, 진실. 어, 그러니까 참인지 거짓인지에 대한 보장, 즉 참이라는 것을 보장해 주는 그런 걸 제공해 준다. 뭐에 대해서? Such dispositional sentiment as, 그러면 such as네. such as면은 뭐뭐 같은 이제 그래서 사랑이나 존중과 같은 그런 어, 기질적인 감정들에 대해서. 기질적인이라는 말은 그 사람이 원래 가지고 있는 그런 성질, 즉 어떤 사람은 그냥 좀 습관적으로 그냥 존중해주는 사람도 있어. 그지? 그게 진심이 아닐 수 있다고. 또는 습관적으로 너무 그냥 사랑을 너무 잘 이렇게 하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이 있어요. 진정한 사랑이 아닐 수도 있지. 그러니까 사랑이라는 거 어떤 사람은 아예 그냥 사랑 안 하고 어떤 사람은 아예 그냥 사랑만 하고 이렇게 사람의 성질에 따라서 어, 강하고 약할 수가 있는 게 바로 이 기질적인 감정이라는 거야. 그래서 이런 음, 기질적인 감정을 가지고 있으면 사람들이 의심할 수 있겠지. 어, 저 사람은 원래 저렇게 저 뭐 해퍼 한다든지 저 사람은 원래 저렇게 누구나 존중해줘. 원래 신사야. 그러면 진짜 존중인지 아닌지 좀 헷갈릴 수 있겠지. 그래서 그때는 참 진실이 궁금할 텐데 그것을 보장해주는 기능을 어 바로 이, 이 negative sentiment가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여기를 해볼까? 음, 그 negative sentiment는 이제 예를 들어서 어떤 감정들이냐면 아까 말한 그 grief, 깊은 슬픔이라든지 아니면은 죄의식, 아니면 화나는 거, 분개함, 뭐 이것도 이제 비슷하고요. 자, 근데 그 다음 문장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음, <clears throat> 관계대명사절이 나왔는데, 자, 이것들은 근데 관계대명사 있으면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이 관계대명사 주격 아니면 목적격일 거 아닌가? 그러면 확실하게 이해를 하려면 뒷 문장에 어딘가 주어 또는 목적어 또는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가 비어있는 자리가 있을 거 아닌가? 근데 앞부분에는 there is 구문 주어도 있고 완벽하지, 일단 여기까지는. 그리고 뒤에 believe, believe의 목적어도 있지. that절이야. that이 생략됐지만 근데 이 that절에 보니까 we might be better off 다음에 without에 뒤가 비어 있어.
그럼 뭡니까? 바로 이 which는 이 자리에 있었는데 앞으로 간 거죠. 그러니까 without의 목적어는 바로 얘네들이야. 그럼 해석이 어떻게 될까? 자, 안 좋은 감정은 감정인데 어, <clears throat> 겉보기에는 이유가 있어. 믿을 만한 이유가 있어. 뭐라고 믿냐면 우리가 그러한 감정이 없다면 충분히 더 잘 살 거라고 믿을 만한 이유가 있는 그런 감정들. 그렇죠. 충분히 그럴만하지. 이런 감정들은 없으면은 더 우리 잘 살 것 같지? 그지? 그래서 없으면 더 잘 살 것 같이 보이는 그렇게 믿어지는 그런 감정들. 그런 감정들이 이러한 기능을 하고 있답니다. 마지막 쪽으로 가볼까요? 음. <clears throat> No occurrent feelings of love and respect need to be present. 자, occurrent란 단어는 어, 무슨 뜻이냐면 그 함께, 아니 그 수반한다 뜻, 수반한다. 수반한다는 말은 이제 어, 따라다닌다 뜻이지. 그러면 사랑이나 이렇게 존중과 같은 그런 음, 뭐랄까 그런 것에 따라다니는 감정. 그럼 예를 들어서 존중을 한다면은 나한테서 어떤 존중할 때 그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 있을 거야. 예를 들어서 너 너희들 뭔가 화났을 때 막 그 끓어오르는 그 막 울컥하는 거 있고 막 억울할 때 그런 그런 느낌 있지? 그러면 이제 사랑이나 존중도 어 그 사랑이나 존중을 느낄 때 함께 마음속에 일어나는 그런 그런 수반하는 예. 예, occurrent가 어떤 부수적으로 함께 다니는 이라는 뜻이야. 그래서 사랑과 존중에 대해서는 어떤 함께 일어나는 그런 수반된 느낌이라는 게 어, 있을 텐데, 근데 이 사람의 말로는 그러한 어떤 수반되는 느낌이 있을 필요가 없다 라고 하네요. 근데 언제 있을 필요가 없냐면 특정 기간 동안인데 어떤 기간 동안이냐면 어, <clears throat> 그것이 사실인 기간. 뭐가 사실이냐면 가주 진주어니까 어떤 사람이 자기가 어, 사랑을 진짜 하고 그리고 존중을 하는 그런 어, 기간, 아니, 사랑하고 존중한다는 것이 사실인 기간. 예를 들어서 어, 내가 우리 선생님을, 김한 선생님을 되게 존중하는 것 같은데 어, 나 확실히 존중해 이렇게 믿고 있다면 그러면은 그 존중과 함께 일어나는 특정한 감정은 굳이 필요가 없단 말이야. 내가 내 스스로 내가 저 사람을 존경한다라고 확실히 믿고 있다면 굳이 어떤 감정이 수반되지 않아도 된다 이 말이지. 이해됐습니까? 맞죠? 음. 자, 그 다음으로 가볼까요? 음, one might therefore sometimes suspect. 자, 이때 one도 마찬가지. 사람은 어, 그러므로 때때로는 의심할 수도 있습니다. 뭐라고 의심하냐면 그런 긍정적으로 이- 긍정적인 감정 중에서 이게 사랑과 같은 음, 아니다 아니다. <clears throat> 지금 이 뒷부분에 이제 음, 답을 이제 모른 채로 해야지. 그러면 함께 일어나는 긍정적인 감정들이 함께 에, 존재하지 않을 때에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뭐 어, 사랑이나 존중이든 간에 긍정적인 그런 감정인데 그 사랑이나 존중을 할 때 함께 일어나는 어떤 뭐 따스한 마음이라든지 아니면 뭔가 어, 희열이라든지 아니면 뭔가 잔잔한 뭐 어떤 이런 이런 어, 수반되는 이런 감정이 없으면, 예? 없으면 이러이러이러하지 않을까 하고 의심이 든다. 때때로. 예? 이거 suspect는 말이죠. that절이 that절을 에, 의심한다고 할 때 두 가지로 생각해야 되는데 doubt 같은 경우는 어, don't think야 또는 don't believe야. doubt가 나오면 그 that절을 음, 믿지 않고 또는 어, that절을 부인하는 거야. 근데 suspect는 어, 그 반대야. 그래가지고 뭐뭐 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지. 혹시 이럴 수도 있다. 쟤가 그가 내 물건을 훔쳤을 수도 있다라고 suspect 하는 거야. 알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래서 어떤 사람이 에, <clears throat> 이런 특정한 이런 수반하는 감정이 함께 생기지 않는다면은 진짜로 이 답은 이거죠. 진짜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하나? 더 이상 이제 사랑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 자기 스스로 자기 스스로 나한테 이런 감정이 안 일어나면은 내가 진짜 저 사람 사랑하는 거 아닌가? 왜 이렇게 마음속에 뭐 특별한 이렇게 올라오는 게 없지? 이런 생각이 들고 의심을 한단 말이야. 자기가 자기를 의심하는 거야. 알겠어? 이 one이 주어고 또한 이것도 이 사람이야. 그래서 어, 그 다음에 이제 봅시다. At such times. 그런 경우에는 그런 어, 슬픔과 같은 부정적인 감정이 어, 일종의 증거를 제, 제공해 준다. 뭐에 대해서? 그 사랑이나 그 어, 존중의 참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어, 증거를 제공해 준다. 왜 증거가 제공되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저 사람을 진짜 사랑하는지 내 스스로 의심이 들었어. 근데 갑자기 저 사람이 막 갑자기 불치병에 걸렸대. 어, 그러니까는 내가 아무런 감정이 없는 거, 없는 줄 알았더니, 이, 막 내가 엄청 슬프네? 그럼 뭐야? 그럼 이건 사랑이 있었다는 뜻이지? 그렇잖아. 그지? 바로 그런, 어, 서로 그 반대되는 그런 사, 그 감정이지만 그것을 느끼면은, 어, 사랑이 존재했다는 걸 우리가 어, 그 반증으로서 알 수 있는 것이지.